오.
정신 차려! 끝까지 살아내는 것, 끝까지 살아내는 것, 그러면 어느새 해답 안에서 살고 있을 테니.
야, 또 군인과도 시민이 이렇게 대치하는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떤 장면이었습니까?
이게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대학에 진학하지 못하고 깡패 생활을 하고 있는데 결국 걸렸어요. 걸리고 이제 혜린과의 또 트러블도 생기고 우석과의 트러블도 생기고 나서 혜린이가 이제 광주로 내려가면서 저도 이제 뭔가 혜린이를 만나야겠다. 이 만나서 뭔가 오해를 풀고 좀 뭔가 해야겠다 해가지고 광주로 내려갔는데 하필이면은 싸우면서 거기에 그냥 휩쓸리게 돼요. 정말 운명적으로. 이 넘버가 개인적으로 왜 좋냐면 이게 깔끔하게 원래 오프닝에서 나온 장면이거든요. 네, 근데 이 보여주신 장면 같은 경우에는 reprise예요. 처음에 오프닝 보시고 이게 뭐지? 라고 이제 만약에 관객분들이 생각을 하셨다면 아, 이게 이 장면이구나. 네, 1막 엔딩에서.
근데 reprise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?
Reprise는 한번 나왔던 넘버가 변주가 되거나 살짝 바뀌어서 다시 한번 나오는 걸, 다시 한번 사용되는 걸 얘기하는데요. 그러면 우리 배우분들은 내 인생에서 다시 한번 reprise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순간들이 혹시 있으신가요?
그냥 정말 오로지 딱 처음 드는 생각은 역병시대의 그 이전으로.
맞아요.
네네네.
상상도 못한 상황이잖아요, 지금 이 상황이.
저는 특히 이제 뮤지컬을 이제 하고 있는 입장에서 완화가 됐지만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마냥 완화가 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시대로 다시 reprise 됐으면 좋겠다.
아,
전 사실은 돌아가고 싶은 때가 별로 없어서 지금 현재가 제일 행복하거든요.
좋다.
근데 이 원근이의 편지를 읽으면서 원근이와 만났을 때로 돌아가서 결혼을 장려해주고 싶어요.
멋있네요.
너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돼. 너 지금 결혼할 때야. 너 지금 빨리 만나야 될 때야. 너 지금 해! 이렇게.
아,
저도 그때로 돌아가서 해나야, 결혼 아니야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너무 재밌습니다, 두 분. 세 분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예.
케미가 너무 좋네요. 호흡이 잘 맞네요.
와.
Ultra Reality, UMAX.